안녕하세요. 저는 20여 년간 법무사 생활을 끝내고 지금은 변호사 사무실 근무를 하고 있는 백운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설립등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립등기는 모집설립과 발기설립이 있는데 요즘 대세가 발기인이 주식을 모두 인수하는 발기설립등기를 주로 하기 때문에 오늘은 10억 미만의 발기설립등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식회사 설립을 하려면 아래 사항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1. 상호. 주식회사 상호는 같은 등기소에 동일한 상호가 있으면 안되며 국문으로 등기가 되며 영문은 선택사항으로 추가로 등록합니다. 2. 본점 주소, 소재, 지번까지 정확하게 기재하여야 합니다. 3. 목적. 회사가 영위하고자 하는 영업의 내용을 준비합니다. 주식회사 등기부 사업 목적 사항에 기재되지 않은 사업은 세무서 사업자 등록란에 등록할 수 없으며 그 사업을 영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추후 진행될 사업의 내용까지 기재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4. 자본금. 자본금은 100원 이상의 회사 설립이 가능하나 100원에서 2,800만원까지는 등록세, 교육세가 동일하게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밀 억제권 제도에서는 등록세가 3배 가산됩니다. 일주의 금액, 설립 시 발행할 주식의 총수, 일주의 액면가액은 100원 이상이어야 하며 모든 주식에 대하여 균일하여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100원권, 500원권, 1000원권, 5000원권, 만원권 중 택일하게 되며 어느 것을 선택하든 상관없습니다. 6. 임원상. 10억 원 미만의 경우 이사 2인 이하 감사 없이도 가능합니다. 7. 주식 배분. 주주들이 있는 경우 주주들이 주식 배분이 필요합니다. 8. 주금 납입 예정은행. 자본금이 10억 미만일 때 주금 납입 보관증명서 대신 잔고증명서로 대체 가능합니다. 9. 준비서류 등 임원의 인감증명서 및 인감도장, 주민등록초본, 잔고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10번. 주주 아닌 임원 1명이 필요. 조사보고서를 작성할 주주 아닌 임원 1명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발기인이 아닌 임원이 필요하므로 사실적으로 최하 2명 이상이 있어야 주식회사 설립등기가 가능합니다.
그럼 모든 준비 서류가 완료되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가서 주식회사 설립등기 신청서를 다운받습니다. 등기 신청서는 원칙적으로 한글과 아라비아 숫자로 기재합니다. 등기 목적, 주식회사 설립으로 기재합니다.
등기 사유, 등기를 신청하는 이유를 기재하는 항목으로 일반적으로 정관을 작성하여 공증인의 인가를 받아 혹은 자본금 총액이 10억 원 미만인 소규모 회사의 경우 공증인의 인증을 면제하고 발기인이 회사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의 전부를 인수하고 몇 년 몇 월 며칠 발기인 회에서 상법 298조의 절차를 종료하였으므로 다음 사항의 등기를 구함. 본지점 신청은 본점 신청, 등기할 사항은 상호, 본점 공고방법, 일주의 금액, 정관에 있는 대로 기재하면 됩니다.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앞으로 회사가 발행할 주식의 총수를 기재합니다. 발행 주식의 총수와 그 종류 각각의 수는 회사 설립 시에
자본금을 말합니다.
등기할 사항, 목적, 정관에 있는 사항을 기재하여 줍니다. 이사, 감사의 성명 및 주민등록번호, 대표이사의 성명과 주소를 기재합니다. 종류, 주식의 종류. 제1종 우선주식 1. 발행할 주식의 총수 몇 주를 기재합니다. 지점이 있을 때만 기재합니다. 존립기간 또는 해산사유, 정관에 규정이 되어 있으면 기재합니다. 기타 사항도 정관에 기재되어 있으면 기재합니다. 신청 등기서 및 등록 면허세, 신청 등기서를 기재하고 등록세, 기업세는 구청 세무과에서 발행하는 고지서 납부서에 의하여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등기 신청 수수료는 등기 신청 수수료표에 의한 금액을 납부하시고 납부 번호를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세 표준액은 자본금 총액이 과세 표준액이 되겠습니다. 신청인 대표이사, 대리인이 있을 때는 대리인의 표시를 기재하면 됩니다.